응, 바다는 싫어. 띠짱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
有很多的空间尚待挖掘。与宝可梦的合作是我们非常重视的一次尝试，所以我们派出了有11年丰富经验、打造出众多优秀游戏产品的天美工作室群参与研发。我相信宝可梦与天美的结合，一定能够碰撞出新的火花，为玩家带去更多的惊喜和体验。谢谢大家。
スティーブンさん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ポケモン UNITE の開発コンセプトは、初めてでもできる、何回でも遊びたい、ポケモンのチームワークゲーム。テンセントゲームズのティミスタジオが得意とするチームバトルゲームとポケモンが融合した全く新しいタイトル。それがポケモン UNITE です。続いて、ポケモン UNITE のプロデューサー、星野さんにゲームの紹介をしてもらいましょう。
야, 포켓몬 도감인데요. 최신작 게임에서 여기요 없는 게 절반이에요. 진짜 니들이 사람이냐 진짜. <laughs> 적당히 해라 진짜. 그러니까 저런 거 낼 때는 민심이라도 좋아야 돼 얘들아. 형한테 물어보고 내. 알았지 게임 프리크야. 너희들은 운영을 너무 못해. 형이 한국식 운영이 뭔지 알려줄게. 일단은 요렇게 내면은 너네는 무조건 욕먹고, 최소한 포켓몬 반갈죽은 안 하고 UNITE 나옵니다 이러면은 그래? 그래, 게임 프리크가 또 힘내서 냈대는데 한번 해주자. 근데 이 새끼들이 한 거 포켓몬 반갈죽. 아니 반갈죽 왜? 데이터 새로 따느라 힘듦. 아 그래? 그럼 모션 새로 나오겠지? 당일날 나온 거. 응, 6세대 7세대 재탕. 형들? 그리고 DLC 인질로 100마리씩 딱 풀어. 그리고 갑자기 게임 뭐 UNITE? 이러니까 민심이 안 좋지. 씨. <laughs> 아니.
곰탱이 훈이님 슈퍼채팅 2,000원 딱 들어갔네. 배가 처부른 거야. 겜프리크 머리에 방망이질을 해야 돼.
자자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. 자. 야, 편집할 건 없어서 좋다. <laughs> 편집은 많이 안 해도 되겠네. <laughs> 잠깐만, 진짜 어지럽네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야, 이거. <laughs> 야, 욕을 하면 어떻게 해. 욕하면 야, 영상 잘리는데 욕은 하면 안 되지. 신사적으로 해야지. 근데 아, UNITE? 그래, 부디 잘 되길 바란다 게임 프리크야. 이 씨방, 아야, 이 개새 너 병신이야?
짐승바다온.
씨발로.
개새끼야!
응, 바다는 싫어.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